안녕하십니까, 저먼카라반입니다. 네, 오늘은 카라반 액슬 교체 작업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라반은 육안상으로 보기에도 타이어가 휠하우스 안쪽으로 좀 많이 들어가 있고 액슬이 좀 처져 있는 그런 상태죠. 차주분께서 이제 교체를 희망하셨는데 일전에 소개드린 것처럼 이제 신품 액슬을 통째로, 예, 요 알코 델타 액슬이고 천삼백 킬로그램짜리, 원래 어, 요 차량이 이제 천삼백 킬로그램짜리로 출고가 됐었던 같은 스펙의 신품으로 전체를 교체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대다수의 독일 카라반에 보면은 가스통 수납함 안쪽에 이렇게 이제 차대 번호하고, 이게 지금, 어, 가스통 때문에 아마 좀 지워진 것 같은데요. 여기 보면 이제 액슬 허용 하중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천삼백 킬로그램, 예, 최대 축 허용 하중이 천삼백 킬로그램고, 그 다음에 전축은 이제 백 킬로그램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전후 비교를 하기 위해서 대략 차고를 측정해 보면은 한 오십구 센티미터 정도, 우측이 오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네, 좌측도 예, 오십구 센티미터 정도의 좌우 수평은 잘 맞는 상태네요.
자, 일전의 영상에서도 잠깐 소개를 드렸었는데 액슬 이제 처짐 정도를 확인하시려면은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플라스틱 그 재질인데 여기 요 각도가 똑같아야 됩니다. 이제 신품 상태에서 이따 신품에서도 보여드릴 텐데 많이 꺾여 있죠 지금. 예, 각도가 많이 꺾여져 있어서, 그리고 이쪽에 러버가 삐져나와 있는 것도 이제 보, 보이시게 될 텐데, 예, 많이 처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교체를 해야 되는 거고,
이제 러버만 교체를 해도 가능하지만 비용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액슬 전체를 교체하는 게 이제 브레이크 라이닝 계통이라든지 드럼이라든지 모두 신품으로 교환이 되는 거니까 오히려 더 경제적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자, 보시면은 지금 요 러버 이 하중을 이제 차량, 차량을 띄운 상태에서 카라반의 하중을 제거를 했는데, 이게 원래 이제 복원이 돼서 요 각도가 맞아야 되는데, 예, 러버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복원이 지금 복원력을 많이 이제 상실을 한 거죠. 처져 있는 상태로 오래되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 액슬은, 예, 교체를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자, 드디어 액슬이 분리가 됐습니다. 차체에서 분리가 돼서 이제 요 구형 액슬을 요 신품 신형 액슬로 교체를 하면 됩니다. 상태를 보면 이제 이 세월의 흔적이 보이시죠? 음, 여기 이렇게 러버가 삐져나와 있고, 예, 보시면 이제 복원이 아직 안 되는 거죠. 신품은 요 각이 같아서, 예, 요걸 보면 이제 얼마만큼 틀어져 있는지 확인이 되는 거죠. 예. 비용은 좀 들지만 액슬을 교체하면서 이 안에, 어, 러버만 신품으로 바꾸는 것보다는 이 섀시 전체가, 그리고 브레이크 계통, 드럼, 안에 라이닝까지 전부 신품이 된다는 게 이제 장점이 되는 거죠. 자, 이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교체 작업이, 예, 마무리가 돼 갑니다. 일단 신품으로 샤시에 신품 액슬을 장착을 했고요. 어, 제원이 같은 액슬이기 때문에 분리하고 장착하는 과정이 뭐 아주 어렵지는 않다고 봐야겠죠. 이제 타이어만 장착을 하면 작업 마무리가 되고 끝나게 됩니다. 네, 이제 작업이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출고 준비 상태고요. 음, 예, 액슬은 당연히 이제 신품으로 잘 교체가 됐고, 차고를 한번 다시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십 센티미터 안 올라갔네. 팔 센티미터 올라갔네.
육십, 육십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어, 요 전에 오십구 센티미터였으니까 한 팔 센티미터 가량이 차고가 높아졌네요. 딱 육안으로 보시기에도 그 작업 전보다 타이어가 통째로 다 보이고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이라고 봐야겠죠. 그리고 브레이크 계통도 다 이제 신품으로 교체가 됐기 때문에 제동력도 좋아지고, 예, 이 카라반의 핵심 부품이라 할 수 있는 요 액슬이 신품으로 바뀌어서 앞으로 또 삼 년, 사 년 운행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어, 더 좋은 거는 이제 이 같은 규격에, 어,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액슬이 있다 하면은, 어, 구조 변경도 하고 액슬을 업그레이드 해서 더 튼튼하게 이렇게, 어, 변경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예, 이상으로 액슬 교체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